어, 제이의 주 무기는 장검이고요. 네, 장검이 주 무기인 만큼 어, 뭔가 선을 길게 길게 쓰고자 하는 움직임들을 이제 어, 액션 감독님들께서 예, 많이 되게 디자인을 해주셨고, 어, 사실 이제 보이는 것보다는 그 장검이 좀 무겁기도 하고, 예, 이렇게 뭔가 끝이 좀 흔들리는 경우들도 좀 있어서 어, 액션 스쿨에 가서 어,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언제나 연습을 할 때도 촬영을 할 때도 아, 저만 잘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임했던 게 이렇게 뭔가 액션의 합을 외우거나 막 되게 굉장히 그래도 나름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이제 제가 뭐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때 딱 눈을 돌리면 시완 선배님이 공중에서 돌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딱 뭔가 바람이 부는 것 같아서 딱 쳐다보면 우진 선배님 이렇게 아주 약하게 이렇게 스윙을 하셨는데 바람이 이렇게 딱 불고 <laughs> 그래서 예, 무조건 뭐 저만 열심히 연습하고 저만 네, 열심히 하면 되는 예, 그런 액션 장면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